예, <clears throat> 그 몸통 인문학 강의 세 번째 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바깥에서 잠깐 그 누구를 만나고 그 소주를 한 두 서너 잔 마셨는데 얼굴이 지금 빨갛나요? 예, 제가 술 한두 잔을 먹으면 얼굴이 <laughs> 빨갛어 그 얼굴이 이래 홍당무 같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이렇게 앉아서 그 몸통 인문학 강의 그 세 번째 이제 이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이 몸통 인문학 강의는 매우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리고 그동안에 제가 그 의학 원류사를 통해서 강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이 몸통 인문학은 좀 더 뭐냐면은 적용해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 앞 시간에 이제 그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문화가 세 가지 문화가 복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 해양 조류 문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집과 농업을 그 바탕으로 하는 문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렵 문어, 그 유목 뭐냐면 문화가 또 있고요. 또 최근자에 와서는 뭐냐면은 산업금융 그와 관련되어 있는 문화가 이제 있는 것이죠. 여기 불과 한 200년 정도 됐는데요. 우리는 그건 뭐냐면은 70년 안에 이거를 해결했던 그런 아주 저력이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동양에서 뭐냐면은 경제적으로 성공한 나라가 지금 현재 대만, 홍콩, 그 다음에 일본, 한국, 예, 지금 현재 중국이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산업금융 문화라는 것은 바로 최근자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제4차 정보화 시대라고 말하고 우리가 이제 컴퓨터 시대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뭐냐면은 일단은 그 기본적인 설명을 하고요. 자, 우리는 <clears throat> 지금 이 정보화 시대에 맞추어서 우리 그 이 몸통 인문학을 강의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설명하고 있는 몸통 인문학이라는 것은 아득한 옛날의 이야기를 그때의 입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우리의 뭐냐면은 입장에서 이 몸통 인문학을 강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통 인문학은 바로 내 몸은 몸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몸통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한자로 몸체라고 쓰고요. 거기에 뭐냐면 이름을 몸체라고 붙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체는 뭐냐면은 인식작용인데요. 산스크리트로 뭐냐면은 CITTA, 체타라고 부르기도 하고 치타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 말은 이제 인식작용이고, 그 인식작용은 뭐냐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일명 이제 그 마음이죠. 그래서 그 인식작용을 좀 더 뭐냐면은 그 세부적으로 설명하면은 우리 몸의 모든 신진대사와 더불어서 우리의 그 신경전달 물질을 포함한다. 그 신경전달 물질을 포함해서 이것을 뭐냐면은 인지작용이라고 하고, 인지작용을 다른 말로 뭐냐면 마음이라고 표현하고, 이것을 뭐냐면은 우리가 체타라고 산스크리트로 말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 이 골장의학과 몸통 인문학은 기존에 있는 그 어떤 학문을 받아쓰는 입장이 아니고요. 그 전에 뭐냐면은 근원을 밝혀서, 예, 어원을 밝혀서, 그 어근을 밝혀서 뭐냐면은 설명에 들어간다는 것이, 이것이 이제 다른 기존에 있는 학문하고 좀 차이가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이 몸통은 뭐냐면은 몸과 체로 저 이뤘는데, 그러면은 몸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물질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예. 체라는 것은 인식작용이니까 마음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물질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볼까요? 자, 물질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가지는 것이 여러 가지 있지만은 우리가 이 골장의학은 의학의 개념에서부터 출발하니까 우리가 다른 것은 있지만 우리가 대표적으로 의학의 개념을 가지고 와서 쓰는 것이 아주 유리하겠죠. 자, 그래서 의학의 개념은 신체적, 사회적, 정신적 완결한 상태, 영성의 감이라는 거죠. 이게 뭐냐면 1998년 세계 보건기구의 WHO에서 세계 석학들이 정리한 내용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그분들이 그렇게 정리했다고 해서 그것을 아무 뭐냐면 생각 없이 그러면 받아 써야 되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골장의에서는 이걸 어떻게 이해하느냐 하면 신체적, 사회적, 이성적, 정신적 마음, 이렇게 뭐냐면은 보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앞에 두 개가 뭐냐면은 물질과 관계되는 거, 몸과 관계되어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 뭐냐면은 그 개념은 체와 관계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신체적 의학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체적 의학은 어떤 의학들이 있느냐? 제일 먼저 서양의학이 있겠죠. 그 다음에 뭐냐, 동양의학, 인도의학, 그 다음에 자연의학, 그 다음에 장의학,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줄줄줄 있겠죠. 스포츠 의학도 있을 것이고요. 자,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신체와 관련되는 의학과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 줄줄이 사탕으로 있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사회적 의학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죠. 사회적 의학이라는 것을 우리가 단순히 사회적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더 우리가 세밀하게 들여다보면은 이 사회적이라는 것은 첫째는 금전적인 것이 가장, 경제적인 것이 가장 뭐냐면 큰 역할을 하겠죠. 우리 현대사회는 쩐의 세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금전과 관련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가족의 관계이죠. 즉 가정과의 문제 일어나는 부분이죠. 예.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정치적인 문제죠. 예. 여당, 야당, 보수, 진보 이렇게 뭐냐면은 정치적인 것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종교적인 것이 있다는 것이죠. 뭐 불교, 기독교, 카톨릭, 그 다음에 원불교, 그 다음에 정산도, 뭐 기타 등등. 이렇게 뭐냐면은 우리가 사회적인 부분은 그 쩐, 가, 정, 종 이렇게 뭐냐면은 우리가 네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쩐은 금전과 관계되고요. 가라는 것은 가정이라든지 가족과 관계되는 것이고요. 정이라는 것은 정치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종이라는 것은 뭐냐면 종교와 관계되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뭐냐면은 바로 몸과 관계되어 있는 물질의 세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몸 중에서는 또 체라는 것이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체나 인식의 작용인데 그 인식의 작용에 뭐냐면은 내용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이성적인 마음, 예, 이성적인 마음과 그 다음에 추상적인 마음이 있는 것이죠. 예, 이상적인 마음과 추상적인 마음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성적인 마음이라는 것은 기억연상 판단 과정을 거쳐서 일어나는 일인데, 그 이성적인 마음은 그 밑에 단계가 뭐냐면은 기분, 느낌, 짜증이라는 감정적인 마음이 들어가 있고요. 또 감정적인 마음의 또 밑바닥에는 뭐냐면은 생식, 생계, 생존이라는 뭐냐면은 생식 마음이 또 이렇게 도사리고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의 몸을 뭐냐면은 이 포유류의 뇌 중에서 뭐냐면은 대갈통이 하고 있는 뇌수장기와 척수장기에서 하고 있는 그 이성 마음이 또 그 밑에는 뭐냐면 감정 마음과 생식 마음을 내포하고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인식의 작용에서 이제 그 추상적인 마음, 이 추상적인 마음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의 뭐냐면은 이성적인 마음이, 이성적인 마음과 감정적인 마음과 생식적인 마음이 연속적 반복적 행위를 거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뭐냐면은 그리고자 하는 부분이 상상으로 뭐냐면은 만들어질 수 있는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이데아라든지 기하학이라든지 예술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시라든지 이런 것들은, 종교라든지 기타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어떤 것을 규범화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냐면 이 인식작용에는 뭐냐면은 대표적으로 이성적인 마음과 그 다음에 추상적인 마음, 추상적인 마음이 다른 게 아니라 정신적인 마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이 네 가지를 항상 기억을 하면서 우리가 어떤 사물이 들어오게 되면 이것을 번지수에 맞추어서 우리가 해결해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예, 다시 이제 철학으로 좀 들어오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플라톤의 그 뭐고 이데아 이론은 바로 정신 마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동양의학에서 말하고 있는 철학은 바로 뭐냐면은 이성마음과 감정마음과 생식마음을 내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서양 철학은 바로 파르메니데스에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플라톤의 이데아까지 오면서 그동안에 그 이상적이고 추상적인 관념적인 부분이 최고의 종결자가 누구냐면은 바로 헤겔인 것입니다. 그래서 관념학의 완성자라고 우리가 헤겔을 말하지 않습니까?
자, 이 관념론이 바로 한계에 부딪혔다는 것이죠. 언제에? 바로 뭐냐면은 200년 전에 뭐냐면 우리가 진화론이라든지 프로이드라든지 칼 마르크스, 기체, 니체 이런 사람들에 의해 가지고 그게 한계에 부딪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념론이 뭐냐면은 최고의 종결자라고 말하는 헤겔 철학을 이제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즉 이러한 뭐냐면 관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완전 무결하고 순수한 철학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 완전 무결하고 순수한 철학에서 바로 뭐냐면은 이 완전하고 순수한 철학이라는 것이 이것이 있을 수 있을 소냐. 완전하고 뭐냐면은 완전 무결한 뭐냐면은 이런 철학이라는 있을 수가 없고 그 철학이라는 것이 그 불특정되더라. 이런 것을 뭐냐면 주장하기 시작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20세기에 들어와서 프로이드라든지 칼 마르크스라든지 니체에서 뭐냐면은 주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니체가 대표적인 사람인데요. 우리가 니체가 했던 말이 유명한 말이 있지 않습니까? 신은 죽었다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프로이드는 뭐냐면은 우리의 인식작용의 의식 속에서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무의식의 뭐냐면은 생식적인 뭐냐면은 욕구 욕망이 뭐냐면은 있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칼 마르크스가 말하는 이 유물론이라는 것은 우리의 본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냐면 물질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 물질을 뭐냐면은 특정 지을 수 없기 때문에 현대 사회는 뭐냐면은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과 같은 결과를 초래한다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하면은 어떤 것을 특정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20세기, 21세기의 이제 철학은 뭐냐면은 모든 것을 특정 지을 수 없다는 것까지 이제 여기에 온 것이죠. 예. 누구에 의해서? 포이에르바라든지 다윈에 의해서 우리가 지금부터 200년 전인데요. 19세기부터 20세기까지 뭐냐면은 약 2세기에 걸쳐서 뭐냐면은 그동안의 관념론의 문을 닫고 뭐냐면은 물질과 욕망과 생식과 무의식이 자리해주는 세계로 이루어져 있다고 이제 선언하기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여기에 뭐냐면은 동기부여를 받아서 아까 이야기했던 프로이드, 칼 마르크스, 니체에 의해 가지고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 사회의 불완전성을 뭐냐면은 말했던 것입니다.
제가 소주를 한 잔 마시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도 제가 이렇게 줄줄줄 잘 나오는 걸 봐서 아직도 머리는 뭐냐면은 정지되어 있지 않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현대 철학까지 오게 되는 부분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그 현대 그 철학까지 뭐냐면 오게 되었다는 것은 바로 아까 마지막에 이야기했던 산업금융의 문화에 접어들었고, 그리고 우리는 뭐냐면 제4차 정보화 시대에 접어들었으며 바로 컴퓨터 디지털의 시대에 우리에 놓여져 있다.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오늘 강의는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